비가 엄청 많이 오네. 와, 대박. 오! 와! 오! 난리 났네, 혼자. 아, 놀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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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아. 놀아, 놀아. 왜. 선배가 아빠 궁금한 게 천백이도 갈 거야? 갈 거야? 갈 거야? 진짜? 진짜 갈 거야? 갈 거야? 선배가 밖에 비가 많이 와. 오늘은 우비를 입어야 돼.
오늘은 우비를 입고 챙겨오길 잘했네.
그러니까. 여긴 지역 이름이 너무 귀여운 게 다 엉또야. 가게도 엉또 흑돼지, 엉또 식당, 엉또 뭐.
엉또 폭포가 유명해서 그런가 봐.
그런가 봐. 여기가 비가 오면 폭포가 엄청나게 멋진 장관이라고. 비 올 때 가보는 명소? 자, 엉또 여기다.
우산 들고.
350m. 엉또.
오, 주차장이 있네.
목적지 주변입니다.
오, 저 위에 봐봐.
어디, 어디?
와, 미쳤다.
오!
와, 와, 미쳤다, 미쳤다. 뭐야? 차 진짜 많다.
이 비 오는 날만 볼 수 있어서 그런가 봐.
와, 그러니까.
<gasps> 비가 꽤 많이 와가지고.
나 같은 사람이 꽤 많구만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오, 깜짝 놀랐다.
아, 관광객들 여기 다 모였네.
그러네. 가자, 천배.
넌 그냥 젖는 걸로.
<laughs> 오늘은 어쩔 수 없는 걸로.
아, 오늘은 그냥 어쩌.
비가 너무 많이 온다. 와, 저기 살짝 보이는데 엄청나다. 와, 진짜 멋있다. 와, 이 물살 무슨 일이야. 와, 물살 봐. 와.
콩배기도 본다?
선배가 뭐가 보여? <laughs> 가자. 신나, 천백이.
와, 비 진짜 무슨 일이야.
와, 미쳤다. 보여, 저기?
위에 봐. 오, 대박.
와, 무슨 일이야.
저 뭐야? 위에 여기 비 와가지고.
와, 근데 좀 무섭다.
저 물살에는 휩쓸리면 끝나.
아, 이거는 뭐 답 안 나오지.
비 안 왔으면 우리 오늘 이거 못 보고 그냥 돌아가는 거잖아.
맞아. 나도 제주를 진짜 많이 왔지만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
근데 지금 앞이 궁금해. <laughs>
오! 미쳤다.
대박.
와, 무슨 일이야.
이거 봐. 엉또에 오셨다니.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거래. 너무 좋다.
그래요.
너무 좋은 말이다.
우리 네 식구 더 좋은 일이 많이 생기도록 하자.
어, 귀여워.
우리 천백이 좋아?
웃고 있어.
기분이 너무 좋아 오늘. <laughs> 비도 맞고 천백이 좋아하는 비도 맞고.
좋아요. 선배님 비 오는 날 좋아해요. 어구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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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비를 맞으면 이 안에 피부 색깔이 다 드러나는데 이 검은 색깔이 너무 신기해.
그러니까 까만
얼룩덜룩하게 얼룩말처럼.
얼굴 예뻐. 이쪽 피부는 다 까만색인 것 같아.
얼굴 쪽은.
어.
옳지. 옳지. 이제 이거 버려도 되겠다. 그랬어. 천백.